안녕하십니까. 와, 크다. 오디입니다. 오디. 오디는 한 입에 쏙. 달아요, 달아. 농약을 안 쳤습니다. 농약을 하나도. 그래서 별로 안 좋아요. 너무 맛있다. 네, 지금 보면 병이 다 났어요. 7년 동안 농약을 치지 않고 저희 농원은 나무가 몸살을 하면서 큽니다. 근데 그만큼 당도라든가 영양이라든가 최고죠. 이 맛에 사는 거죠. 야, 제일 맛있을 때네 지금. 짜자자잔, 오디입니다. 오디 7개. 이게 먹방이지. 지금 간식 시간입니다. 와! 거의 다 따먹은 것 같아. 남는 게 없어요. 자, 오디. 토끼장 짓다가 토끼장입니다. 토끼장. 토끼장 다 졌습니다. 여기는 화조원이고요.
물 언제 줬어요?